오늘 이야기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앞으로 현실적으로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 진심을 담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네, 안녕하세요, 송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집 앞에서 운동하다가 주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 제가 오늘 했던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입해 가다 보면 굉장히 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번 제 진심을 담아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주식 인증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주식을 2014년도 제가 26살 때 했습니다. 저는 지금 32살이죠. 그래서 이제 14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쭉쭉쭉 이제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뭐 처음에는 100만원, 뭐 200만원, 뭐 1000만원 뭐 이렇게 좀 해보다가 이제 한 2년차 정도 됐을 때 좀 공부를 해서 한번 크게 수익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1800만원 정도 수익을 내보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이제 2017년도에 한 800만원 정도를 또 잃어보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제 막 계속 주식을 사고팔고를 여러 번 해봤어요. 뭐 이렇게 공부도 해보고 뭐 남들이 좋다는 거 따라서 사보기도 해보고 하면서 뭐 다양하게 그냥 이렇게 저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주식을 한 지는 거의 한 6년 정도 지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하고 있고 이제 이번에 지금 들어가 있는 부분은 뭐 하나손보랑 이제 심텍을 이제 사고 있어요. 네, 제가 6년간 이제 주식으로 벌어들인 수익은 지금 보니까 770만 원 정도죠. 크게 많은 수익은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제 사업을 여러 개 하고 있고 지금 부동산은 땅 투자 위주, 그리고 주식은 이렇게 하고 있고 이제 코인 등 이렇게 분산적으로 투자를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돈을 이제 지킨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요. 이제 처음에 주식을 시작할 때도 이제 돈을 벌 생각보다는 이제 돈을 공부할 생각으로 접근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이제 돈은 이제 최대한 빨리 어릴 때부터 이제 돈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돈을 버는 것에 대해서는 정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시야로 내가 세상을 좀 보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경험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제 매매하는 것과 투자하는 것은 이제 개념 자체가 정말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가 주식에 대한 진짜 투자는 우리가 단순하게 뭐 주식이 올라서 뭐 팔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이제 기업을 분석하고 공부해서 아, 이 주식이 나중에 정말 가치가 있겠다, 이 회사가 정말 가치가 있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오랫동안 투자를 하는 겁니다. 뭐 10년이든 뭐 20년이든 이렇게 같이 기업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회사랑 같이 간다는 개념으로 이제 오랜 기간 동안 투자를 하는 것이 투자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제 매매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보통 회사를 기업 분석을 하고 뭐 이런 것들보다는 주가가 오르면 뭐 팔고 뭐 떨어지면 팔고 이런 식으로 뭐 빠른 시간에 수익 실현을 하는 것들을 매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단타를 하거나 뭐 스윙을 하거나 선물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아마 대다수가 이제 투자라기보다는 지금 매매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좀 알고 있으면 앞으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돈을 못 버는 이유가 뭐냐면 주식 실패한 사람들 이야기를 막 들어보면 다들 똑똑해요. 똑똑하고 이제 그런데 항상 보면 잘못된 판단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나중에 유튜브를 한번 보시면. 그리고 돈이라는 거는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뭐 자산이 100억이 있다가 뭐 빵원이 된 경우도 있고, 뭐 아주 똑똑한 사람이 주식으로 뭐 인생이 망한 사람들도 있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돈이라는 거는 정말 이제 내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돈을 벌 땐 내가 투자를 할 것인가, 이제 매매를 할 것인가를 생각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뭐 투자가 좋다, 뭐 매매가 좋다, 정답은 없어요. 어떤 일을 하건 다 똑같습니다. 내가 어떤 실패를 해보느냐, 그리고 어떤 성공을 해보느냐, 이런 이제 경험들이 많아지면서 이제 돈을 벌 때 나만의 방법이 생깁니다. 이것은 뭐 사업도 그렇고요, 뭐 부동산도 그렇고요, 다 똑같아요. 네, 하지만 우리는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나만의 방법이 없어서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그리고 혹은 사업을 할 때 돈을 많이 잃게 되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내가 어떤 투자를 할 것인가, 아니면 어떤 매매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이 부분을 정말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시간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고 싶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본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세요. 투자를 하고 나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돈을 버는 방법은 매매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한순간에 뭔가 돈을 많이 벌거나 내가 뭔가 잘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내가 어떤 경험을 하느냐, 그리고 내가 어떤 시야를 많이 넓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앞으로 시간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가 있어요. 뭐 주식은 이렇게 매매를 하고 선물 옵션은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개념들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해서 굉장히 길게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돈을 많이 벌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봐왔겠지만 주식을 하면서 돈을 점점 잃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만큼 시간을 쏟아붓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잃을 수밖에 없는 싸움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앞으로 본인의 인생에 대해서 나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하고 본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공부를 하라는 거죠. 공부를 하고 돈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사업에 대한 공부, 그렇게 하면서 내가 볼 수 있는 시야를 굉장히 많이 많이 넓힐수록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무궁무진하고 꼭 주식이 아니어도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또 낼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주식은 나쁘다, 하지 말아라 이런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선 일단 여러분들 자신에게 먼저 투자를 해야 된다는 말이고요. 지금 유튜브를 보거나 뭔가 매체를 보면 지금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에 대해 투자를 하고 노력을 한 겁니다. 주식을 계속 파고 계속 공부를 하고 계속 분석을 했기 때문에 돈을 잘 버는 게 지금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많은 실패를 했을 거고 그리고 많은 성공을 해봤을 겁니다. 절대 우리는 한순간에 잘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1년을 공부한 사람과 10년을 공부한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지금 6년 동안 계속 이렇게 주식을 잃지 않기 위해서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내가 나만의 기술이 생기게 되면 내 방법을 만들겠죠? 그때부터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내가 계속 공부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생길지 이제 고민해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내 시야 그리고 내 경험을 계속 만들어서 내가 가진 그릇의 크기를 조금씩 조금씩 키워가는 거예요. 단 한순간에 잘 되는 경우나 뭐 로또를 맞을 확률은 굉장히 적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고 싶다면 적어도 지지, 뭐 저항, 엘리어트의 파동 이론, 뭐 다양한 차트 기법, 그리고 판단력 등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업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주식이 안 되는 이유는 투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뭐 분석을 하지 않거나 잘 모르기 때문에 물고기 잡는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주식을 해서 나는 돈을 벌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적어도 이렇게 공부를 좀 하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한테 앞으로 내가 어떻게 나에게 투자를 할 것인가 진지하게 이걸 고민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시작하시라는 거예요. 보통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돈을 빨리 벌고 싶을 거예요. 하지만 인생은 굉장히 길어요. 우리가 뭐 50살, 60살까지 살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어떻게 방향을 그리고 어떻게 앞으로 돈을 벌고 돈을 지킬 것인지 생각을 하고 나서 해도 안 늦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공부를 통해서 돈을 벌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복리 효과로 내가 돈을 벌 수 있어요. 이건 정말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지금 너무 조급하고 뭔가 내가 남들과 좀 뒤처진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주식을 하려고 한다면 마음을 천천히 먹고 천천히 공부를 하면서 내 것을 만드세요. 그리고 나면 정말 돈이 많이 많이 벌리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생을 지금 투자하는 중입니다.
인생이 되게 길기 때문에 지금 조급해하지 마시고 주식은 단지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도움을 주는 수단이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주는 수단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스스로 기업이라 생각을 하고 살면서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 그때 잡으시면 되니까 너무 조급하지 마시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고 돈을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중요한 건 인간이라는 거는 돈이라는 것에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항상 왔을 때 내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한 번 더 선택을 해보시는 게 여러분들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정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정말 충분히 젊고 건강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뛰어난 사람이란 말이죠. 근데 우리는 항상 남들을 보면서 비교하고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시는데 저는 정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되실 거고 정말 뛰어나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매매하지 말고 투자해 가세요. 정말 그러면 앞으로 내 모습이 1년 뒤, 그리고 3년 뒤, 10년 뒤의 모습이 정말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항상 하시고 내가 원하는 곳을 얻고 싶다면 정말 내 본인에게, 내 자신에게 투자를 하는 습관을 기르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분명히 잘 되실 거니까. 이 부분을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 너무 걱정 마시고 여러분은 정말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에 이거 꼭 잊지 마시고 오늘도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